네, 오늘 구월 삼십일, 구월의 마지막 날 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오늘 읽도록 할 텐데, 와, 이제 사십구 장, 오십 장 두 장만 남았습니다. 이 두 장은 추석 끝난 다음 월요일, 화요일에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십팔 장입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는 야곱, 이런 제목입니다. 자, 그에 앞서서 오늘의 한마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붙잡으려 할 것이 아니라 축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붙잡아야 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갑니다. 이런 일이 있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요셉은 아버지의 병환 소식을 들었다. 요셉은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데리고 아버지를 뵈러 갔다. 야곱 곧 이스라엘은 자기의 아들 요셉이 왔다는 말을 듣고서 기력을 다하여 침상에서 일어나 앉았다. 야곱이 요셉에게 말하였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가나안 땅 루스에서 나에게 나타나셔서 거기에서 나에게 복을 허락하시면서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너에게 수많은 자손을 주고 그 수가 불어나게 하겠다. 내가 너에게서 여러 백성이 나오게 하겠고 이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어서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겠다 하셨다. 내가 너를 보려고 여기 이집트로 오기 전에 내가 이집트 땅에서 낳은 두 아이는 내가 낳은 아들로 삼고 싶다. 르우벤과 시므온이 나의 아들이듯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도 나의 아들이다. 이 두 아이 다음에 낳은 자식들은 너의 아들이다. 이 두 아이는 형들과 함께 유산을 상속받게 될 것이다. 내가 밧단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올 때에 슬프게도 너의 어머니 라헬이 가나안 땅에 다 와서 조금만 더 가면 에브랏에 이를 것인데 그만 길에서 세상을 떠나고 말았다. 나는 너의 어머니를 에브랏 곧 베들레헴으로 가는 길 옆에 묻었다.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면서 물었다. 이 아이들이 누구냐? 요셉이 자기 아버지에게 대답하였다. 이 아이들은 여기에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자식들입니다. 이스라엘이 말하였다. 아이들을 나에게로 가까이 데리고 오너라. 내가 아이들에게 축복하겠다. 이스라엘은 나이가 많았으므로 눈이 어두워서 앞을 볼 수가 없었다. 요셉이 두 아들을 아버지에게로 이끌고 가니 야곱이 그들에게 입을 맞추고 끌어안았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하였다. 내가 너의 얼굴을 다시 볼 것이라고는 생각도 못하였는데 이제 하나님은 내가 너의 자식들까지 볼 수 있도록 허락하셨구나. 요셉은 이스라엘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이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얼굴을 대고 엎드려서 절을 하였다. 그런 다음에 요셉은 두 아이를 데려다가 오른손으로 에브라임을 이끌어서 이스라엘의 왼쪽에 서게 하고 왼손으로 므낫세를 이끌어서 이스라엘의 오른쪽에 서게 하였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에브라임이 작은 아들인데도 그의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 위에 얹고 므낫세는 맏아들인데도 그의 왼손을 므낫세의 머리 위에 얹었다. 야곱이 그의 팔을 엇갈리게 내민 것이다. 야곱이 요셉을 축복하였다. 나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내가 태어난 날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나의 목자가 되어주신 하나님, 온갖 어려움에서 나를 건져주신 천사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기를 빕니다. 나의 이름과 할아버지의 이름 아브라함과 아버지의 이름 이삭이 이 아이들에게서 살아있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이 아이들의 자손이 이 땅에서 크게 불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요셉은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 위에 얹는 것을 보고서 못마땅하게 여겼다. 요셉은 아버지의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려고 아버지의 오른손을 잡고 말하였다. 아닙니다, 아버지. 이 아이가 맏아들입니다. 아버지의 오른손을 큰 아이의 머리에 얹으셔야 합니다. 그러나 그의 아버지는 거절하면서 대답하였다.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므낫세가 한 겨레를 이루고 크게 되겠지만 그 아우가 형보다 더 크게 되고 아우의 자손에게서 여러 겨레가 갈라져 나올 것이다. 그날 야곱은 이렇게 그들을 축복하였다. 이스라엘 백성이 너희의 이름으로 축복할 것이니 하나님이 너를 에브라임과 같고 므낫세와 같게 하시기를 빈다고 할 것이다. 이렇게 야곱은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하였다. 나는 곧 죽는다. 그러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고 너희를 조상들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내 형제들 위에 군림할 너에게는 세겜을 더 준다. 세겜은 내가 칼과 활로 아모리 사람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교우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은 야곱의 임종을 앞두고 요셉과 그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이는 단순한 가족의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믿음의 사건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믿음을 전수하며 하나님의 선택을 신뢰하는 삶을 배우고자 합니다.
야곱은 임종 직전 요셉을 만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루스에서 나에게 나타나 복을 약속하셨다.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이 지나온 길에 함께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증명합니다. 교인은 마지막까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은혜, 은총을 기억하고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요셉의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불러서 안수하며 축복합니다. 손을 엇바꾸어서 어, 차남인 므낫세보다 에브라임에게 더 큰 축복을 내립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약속이 단순히 혈통적 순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선택에 따라 흘러감을 보여줍니다. 네, 므낫세가 장남인데 차남 그 에브라임에게 더 큰 축복을 내리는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죠. 신앙은 단순히 가문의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다음 세대에 물려주는 믿음의 유산입니다. 야곱은 요셉에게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시고 너희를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실 것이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자기 생명은 끝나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것이지요. 교인은 눈앞의 현실보다도 하나님의 약속을 더 크게 붙들면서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창세기 사십팔 장 세 가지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다. 첫 번째, 지나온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하라. 다음, 믿음을 자녀와 다음 세대에게 전하는 것은 큰 사명이다. 세 번째, 하나님의 뜻과 선택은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 있지만 그 길이 선하심을 신뢰하라. 킴 윅스라는 음, 사람이 있습니다. 음, 시각장애인 찬양 사역자인데 이분은 앞을 보지 못해도 누군가 앞에 계단이 있으니 발을 높이 드십시오 라고 하거나 옆으로 한 걸음 옮기십시오 라고 일러주면 그걸 그대로 믿고 따라가서 목적지에 이른다고 간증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신다고 고백하는데요. 시각장애가 되었을 때 앞길이 막막했지만 하나님은 한 걸음씩 내디딜 자리를 보여주셨고 결국 삶 전체가 하나님의 인도 가운데 이렇게 있었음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우리도 먼 미래를 알 수는 없지만 오늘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인도에 순종할 때 결국 약속하신 목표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믿음의 유산을 다음 세대에 물려주는 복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약속을 붙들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자비로우신 주님, 오늘 새벽도 저희를 깨워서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선택과 인도하심은 우리의 계산과 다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에브라임을 들어서 사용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도 내 삶을 주님께 뜻에 맡겨 순종하게 하옵소서.
눈앞의 현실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담대히 살아나가는 믿음을 허락해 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야곱이 축복했단 말이죠. 야곱의 축복 안 들을 수가 없습니다. 소리엘과 러브의 정소현 씨가 함께 부른 노래입니다. 김인식 목사님이 만든 노래죠. 야곱의 축복 들으시겠습니다. 자, 저는 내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수요 예배에서 뵙고요. 내일 새벽 성서 읽기는 최새로운 전도사님이 담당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